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최근에 이제 저희가 자문한 사건이면서 저희 정봉수 대표 노무사님이 요 관련해서 기고문을 쓰셨는데 이제 그 직장 내 괴롭힘 사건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이 어떤 건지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경 설명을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은 모 그 연주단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전체 회의에서 그 인사를 담당한 그 총무하고 그 예술단장이 그 회사의 인사 시스템을 설명해 줬고, 거기 참석한 근로자 중에 한 4명이 질문을 하는 와중에 어떤 거기에 대상 실질적으로 업무를 집행하는 총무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견해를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인해 가지고 총무가 어떤 정신적 피해를 입었고 또 계속 그 어떤 두통이나 어떤 괴롭힘을 많이 느꼈다, 이렇게 해서 몇 달 뒤에 그 회사에 그 고충 처리를 신청했고, 이것이 정식으로 이제 직장 내 괴롭힘으로 괴롭힘다는 판단 하에서 외부의 전문가를 통해서 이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부의 전문가의 결론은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이 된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그 결론을 가지고 고충처리위원회에서는 이 근로자 그 질문을 하고 부정적으로 평가한 전체 회의에서 부정적으로 평가한 4명의 어떤 근로자에 대해서 경고 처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의견을 냈고, 회사의 인사위원회에서는 그 고충처리위원회의 어떤 제안을 수용해서 징계 중에 가장 낮은 경고 처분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문제는 징계를 받게 되면은 연말 상여금, 연말 특별 성과급에서 가장 낮은 점수로 평가돼서 어떤 금전적 불이익이 발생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4명의 근로자들은 이런 경고 처분에 대한 부당 징계 구제 신청을 노동위원회에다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노동위원회에서는 이 직장 내 괴롭힘 사건에 대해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성립이 되면은 회사의 어떤 경고 처분이 옳다, 아니면 그 직장 내 괴롭힘이 해당이 되지 않으면은 괴롭힘이 해당이 되지 그러니까 어떤 징계가 무효다, 이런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문제는 회사 정책을 소개하는 이 자리에서 그 근로자 약 40명이 참석한 이 회의에서 근로자 4명이 어떤 집중적으로 총무에 대해서 어떤 총무가 업무 집행하는 과정에 이러한 불만이 있었다 이런 것에 대해서 표시했는데 이것이 직장 내 괴롭힘인지 아닌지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이 총무에 대해서 한 게 아니라 네 명씩 그렇게 했다는 게, 그러면 이 총무에 대해서 이 네 사람은 평상시에 어떤 그런 그 반감이나 그런 거를 가지고 있어서 집중적으로 네 사람이 한 것 같은데, 그걸 조금 어떻게 보면 집단적 이지매 같은 사건이네요.
예, 그렇게 결국은 회사에서는 그렇게 판단을 했고, 근데 여기에 이제 그 부당 징계 구제 신청을 한 이 근로자들의 주장은 근로자 4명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근로자 1, 근로자 2, 근로자 3, 4 이렇게 해가지고 판단하는데 근로자 1은 이 그 총무가 그 직원들하고 이렇게 만남이나 공식적인 자리에서도 어떤 전체 직원들한테 자기가 또 나이나 아니면 또 경력이 오래됐기 때문에 어떤 반말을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말에 대해서 시정해 달라는 그런 투로 얘기를 했고, 그래서 근로자 2는 자기가 그 몸이 아파가지고 어떤 병가를 더 쓰려고 했는데 병가가 남아있는 게 없었기 때문에 연차 휴가를 대체하려고 했더니만 그 총무가 그 연차 휴가는 하루 전에 신청해야지 갈 수 있다. 그래서 바로 출근해야 된다 해서 그 당시에 아픈 몸을 이끌고 출근했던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그 예술 감독한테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이렇게 제시했을 때 당연히 병가 필요가 없지만 병가로 신청해서 쉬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실 총무가 출근해라고 해서 그 당시에 이렇게 힘들었다는 그런 내용을 했고, 또 근로자 3은 그 연차 휴가를 그 약 2시간, 그러니까 한 1시간 반을 아이 어떤 행사 때문에 그 좀 참석하고 오는데 그 시간 단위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총무가 반드시 2시간을 끊어서 사용해라. 그래서 자기는 미리 왔지만은 좀 더 그러니까 2시간을 써야 됐다. 그러니까 1시간 반이 아니고 2시간을 써야 됐다. 이런 그였습니다. 그리고 근로자 4는 이런 근로자 2하고 근로자 3이 얘기한 내용에 대해서 좀 회사가 좀 너무 융통성 없게 처리했다 하면서 어떤 총무의 업무 일처리에 대해서 비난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하여튼 이런 어떤 비판적인 얘기인데 실제적으로는 회의에서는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건데 그 총무의 입장에서는 이 근로자들이 단합해서 자기만 집중적으로 공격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이걸로 인해서 두통도 발생했고 어떤 업무에 어떤 집중할 수 없는 이러한 결과를 초래했기 때문에 이것은 직장 내 괴롭힘이다 해서 신고를 한 내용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지금 4명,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근로자 1부터 근로자 4까지 다 어떤 면에서는 이 총무에 대해서 공격하는 정신적인 피해를 입혔다는 점에서 같은데, 그러면 이런 근로자들이 어떤 그 회사의 이런 그 직장의 괴롭힘으로 그 판명이 됐을 경우에 회사로부터 이제 불이익을 받는다 그러신다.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 거죠?
예, 여기에서는 이제 그 사실 그 사건을 조사해 보니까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되지만 경미한 사기, 그 경미한 내용이고 또 앞으로 계속 같이 근무해야 되는 직원이고 해서 징계 중에 가장 낮은 징계인 견책, 즉 서면 경고로 이제 결론을 내리고 이제 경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된 게 그 경고를 받은 직원은 연말 성과급을 받을 때 가장 낮은 점수로 평가돼 가지고 어떤 그 받게 되는 그러니까 평균 성과급의 30%가 감액된, 그러니까 적은 임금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로자 4명은 그 노동위원회에 부당 징계 구제 신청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노동위원회는 그 노동위원회 내린 결론은 직장 내 괴롭힘 판단 기준이 어떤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하면은 사업주 또는 근로자가 직장 내 지위나 관계 등의 우위를 이용하여 업무의 적정 범위를 넘어서 그 근로자에게 정신상, 육체상의 고통을 주는 행위를 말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업무의 적정한 지위를, 그러니까 업무의 적정한 범위를 넘는다. 그리고 또 어떤 직책이나 이런 우위성을 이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업무의 우위, 그러니까 어떤 직책의 우위성, 그리고 업무의 적정 범위 넘어서 이제 이런 두 가지 조건이 있고 또 그 결과적으로 또 근로자, 이제 어떤 피해 근로자가 어떤 고통을 호소해야 되는 그런 세 가지가 만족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근로자가 고통을 호소한 거는 맞지만은 그러면 업무 관련성이 있는지, 그래서 여기서 주장하는 이런 내용은 업무 관련성이 있었다. 근데 힘의 우위는 있었는지, 근데 여기서 실제적으로 그 회사의 총무가 당연히 그 힘이 있고 어떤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총무가 힘의 우위가 있고, 여기서 질문한 근로자는 어떤 통제를 받는 근로자이기 때문에 우위가 없었다. 다만 그러면 집단성이 있었냐, 이 네 명이 동시적으로 그렇게 총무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전체 회의석상에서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노동위원회 판단하는 거는 사전에 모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런데 여기서 사전에 모의가 없었다. 그리고 또 이들 관계에 대해서 서로 이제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제 어떤 연차나 아니면 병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모의를 했는지 이 부분도 없었고, 또 사실 이 근로자가 그 회의를 있기 전에 다른 근로자에게 불특정 다수에게 자기들의 고통을 설명해 준 바도 있기 때문에 이 근로자 4명이 그 당시에 어떤 자유 발언하는 차원에서 나온 거지 어떤 같이 힘을 합쳐서 얘기한 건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집단적인 우위는 성립되지 않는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노동위원회는 어떤 전체 회의에서 총무에게 부정적으로 얘기한 근로자 4명은 직장 내 괴롭힘의 가해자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냈습니다. 그래서 노동위원회가 이제 그 직장 내 괴롭힘이 없었다. 이렇게 판단을 냈고, 그 결과에 따라서 그 연주회는 그 시립 연주회는 그 기존에 그 징계를 했던 내용을 취소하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결과적으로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총무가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노동위원회에서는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말하자면 뭐 각하 처리한 거나 마찬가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직장 내 괴롭힘의 요건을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그 근로기준법 76-2에 보면은 그 직장 내 괴롭힘이라는 설명이 돼 있고, 여기에서는 어떤 힘의 우위를 이용해야 된다. 그리고 업무의 적정 범위를 넘어야 된다. 이런 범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위원회에서가 판단한 거는 여기에 그 회사의 어떤 총무가 일반 근로자들보다 힘의 우위가 있다. 그리고 회사가 주장하는 어떤 집단적인 어떤 집단적으로 자기를 공격했기 때문에 어떤 다수의 어떤 다수라는 우위가 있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근로자들이 사전에 모의한 게 아니고 그 당시에 개인적인 차원에서 반응을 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집단적 우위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본 사건은 직장 내 괴롭힘이 없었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그 지금 국립 그 국가 그 단체 음악 관련한 단체는 그 노동위원회의 판결에 따라서 다시 원위치로 그 뭐 진행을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어떤 그 징계나 이런 게 없이.
예, 그렇죠. 이제 그 사실상 이게 사실 회사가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면은 계속 조사하고 관련된 징계 조치를 하고 하는데, 이 사건은 벌써 1년 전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네, 네.
2023년
음.
그 12월 8일 날 발생해서 그 2024년 3월 달에 고충 처리가 제기됐고, 그리고 인사위원회에서는 5월 달에 어, 5월 달에 어떤 뭐 고충처리위원회를 열어서 그렇고 그 결과에 따라서 징계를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6월 달에 징계를 통보한 내용입니다. 또 이 근로자들은 바로 한 달 정도 지난 다음에 그 부당 징계 구제 신청을 했고 이번 11월 달에 강남노법인에서 이 근로자를 대리해 가지고 성공적으로 이게 직장 내 괴롭힘이 없었다 이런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
네, 아무튼 뭐 좋은 결과가 난 것 같아서 잘된 케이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제가 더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은 이런 판단 기준은 어떤 직장 내 괴롭힘의 어떤 정의 규정을 가지고 어떤 업무의 적정 범위를 넘는다든지 힘의 우위를 가지고 있다든지 이런 부분을 가지고 판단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좀 관심을 가지고 이 사건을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